자, 어, 지난 시간에 했던 특수 개념에 대해서, 심화 개념에 대해서 나머지 일반 개념은 복습해야 돼.
예.
그건 교재에 있고 개념서에 다 있으니까 그거는 선생님이 패스한다. 여기 밖에 점이 있어. 요게 A, B야. 딱 그거.
네.
점이 두 개 나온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연결을 하는 이 선을 뭐라고 한다?
현?
아야야 그거
현의 직선.
거봐! <laughs> 그렇죠.
원의 접선.
예.
아닌가?
어허, 접선이라니.
아, 아 어제 어제 마지막에 한 거.
네.
마지막이요?
마지막에 했잖아요. 복습 좀 해!
레알.
아이, 그거 뭐 봤는데.
동영상에도 있구만.
근데 설날에 가서 해야지.
오늘 찍는 이 동영상은 빠르면 내일, 어, 늦으면 설 당일날은 올라갑니다. 저기, 어, 어디 가냐?
예.
어, 여기 있는 핸드폰으로 이제 그 작업해서 올리는데 아직 얘가 많이 느리기는 해요. 예. 용량 때문에 일로 옮겨서 하는 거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고. 음. 그래서 얘는 요 원의 방정식이 x의 제곱, y의 제곱은 r제곱이라고 할 때 ax, by, r는 r제곱 그렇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할 개념이 바로 뭐냐면 준원의 방정식이라는 거야.
중원?
음. 여기까지 이 두 개는 이제 이름이 있는 유명한 유형인 거고 개념인 거고, 나머지 두 개는 그냥 유형인데 이게 이걸 정확하게 얘기하면 원의 성질이라고 하는 내용들이거든. 여기까지가 이제 개념인 거고, 그 다음서부터가 원의 성질이라는 건데, 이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혹시 거의 안 하겠지만 집에 가서 혹시 타원의 성질이라고 한번 쳐봐봐. 그러면 이상한 게 막 나오거든요. 타원도 모르겠지만 타원의 성질이라고 막 이상한 게 나와. 그것들을 이제 기하 시간에 학교에서는 안 배우고 학원에서 배워요. 보통 대부분. 예. 근데 이제 원의 성질이라고 하면 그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원래 그게 하나도 안 나와. 그리고 중삼 원의 성질이 나와.
네, 그래서 원의 성질은 찾기가 되게 어려운 거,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준원의 방정식은 뭐냐면 요 준이라는 말이 원일 수도 있고 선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차 곡선 다른 걸로 가면 준선의 방정식이 되기도 하고 합니다만은 <clears throat> 얘 같은 경우는 뭐가 되냐면 어떤 자취냐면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그럼 접선이 몇 개 나와요? 무조건?
예.
응, 두 개 나옵니다. 그 두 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 되게 하는 점의 자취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핵심 포인트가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근데 이거는 누구나 다 알아. 선생님들은 다 알아요. 선생님들은. 얘기하지만. 아는 애들도 많아. 이거는 뭐 일품 정도의 책만 하면 나오거든. 어, 되게 유명한 거라 가지고 어, 이거는 꼭 알아야 되고 누구나 다 알고 시험 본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시험 볼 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보자. 근데 얘는 사실 공식을 외우면 너무 금방이야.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공식 자체는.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 이 공식의 유도 과정이 중요하다. 그때도 막 그러지 않았냐? 극선도 저 극선의 유도 과정이 중요하다는 얘기 했었던 것 같고, 그 전에도 뭔가 있었는데 그게 유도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을 거야. 이게 기하랑, 기하는 유도 과정이 되게 중요한 문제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자, 이런 점의 자취를 이제 구할 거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더니 얘가 몇 도가 되더라?
구십 도가 돼요.
네. 요거를 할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갑니다. 얘는 어쨌든 접선이잖아요.
네.
접선은 두 가지의 형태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원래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는 세 가지라고 보통 배우는데 이게 이제 기하로 가면 두 가지인 거야. 그 세 번째 거는 그 두 개를 이용해서 푸는 거거든, 사실. 뭐하고 뭐라고요? 그걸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접선은 두 가지를 이용해서 한다. 접선은 두 가지에서 바라보고 한다.
수직, 수직.
기울기.
그렇죠. 기울기하고
점.
접!
접
접선의 방정식.
접점. 어. 그러니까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와 접점이 저- 주어진 경우 두 가지로 한다는 거야. 그러면 얘도 그 두 가지를 이용해서 해야 돼요. 여기까지 인정이지?
네.
그러면 얘는 접점을 이용해서 증명을 할까? 기울기를 이용해서 증명을 할까?
기울기.
그렇죠. 어. 그렇게 자꾸 생각을 해보면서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증명하라 그러면 외워서 증명하는 게 아니야. 생각하고 해야 되는 거야. 얘는 접선의 방정식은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 이거지. 뭐가 주어진 경우? 접점이 주어진 경우? 뭐가 주어진 경우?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 근데 이건 기울기가 수직이라며. 그러니까 당연히 기울기를 이용을 해야 될 거야. 자, 그러면 기울기에 대한 식을 만들 거라고 예상을 해보자. 근데 저 경우에는 기울기가 몇 개 나온다는 얘기야, 항상? 특정한 케이스가 아니면 두 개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울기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 나올 가능성이 높니?
이 차 방정식.
그렇지. 그런데 그 두 근이 바로 저 기울기 두 개일 거 아니야? 수직이니까. 그렇지. 근과 계수와의 관계까지 떠올리는 거예요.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올 것이다. 예. 이렇게 푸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과정을 그대로 갑니다. 증명을 할 때. <clears throat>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그래서 우리가 기울기가 m인 뭐야? 접선의 방정식이 그래서 나오는 거야. 그러면 y는 엠엑스에
M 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잖아.
네.
네. 자, 그런데 얘를 뭐에 대한 무슨 식으로 놓, 놓겠다고요? m에 대한 몇 차식?
이 차
그렇지. 그러니까 당연히 루트 빼고 넘기고, 괜찮지? 그리고 양변을 뭐 할 거야?
제곱.
그렇지. 그건 숭숭 간다니까? 이게 뭐 특별히 어려운 게 아니라서 하다 보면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접근을 해서 어떤 결과를 만들 것이다라고 예상하고 풀면 이게 생각보다 쉬워요. 그대로 했을 뿐이잖아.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완전 제곱식?
아니죠. 이게 뭐에 대한 몇 차식?
내림차순 정.
그렇죠. 뭐에 대한 문자로.
M
M의 M으로 전원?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짓을 하는 거야. m에 대한 이 차식을 만들겠다라는 거지. 그런데 얘는 m의 값에 상관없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 두 개의 근은 무조건 얼마여야 된다?
접점.
수직, 수직.
어? 마, 곱하는 게 마이너스
여기 나오는 두 개의 m이라는 근이 곱하면 얼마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렇지. 그래서 극과 계수하고 한다는 거야.
아, 그럼 x제곱 마이너스 r제곱 분의
이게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네.
음. 이게 답이야. 그럼 얘를 정리하는 건 제가 생략해도 되죠. 최종 답은 뭐가 나오느냐? 이게 답이야. 얘를 준원의 방정식이라고 해요.
아하,
네. 자, 그런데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살짝 이게 유명해서 살짝 외우게, 되, 외우게 되거든요. 얘는 식이 워낙 가벼우니까, 그치? 근데 이걸 이제 외우고 난 다음에 어떤 느낌으로 다가가야 되냐면 아무 데서나 그어도 수직인 걸 그리면 될 거 아닙니까? 여기까지 인정? 응. 그러면 아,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 네 개의 점은 다 수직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네. 연결하면 끝이야.
아.
이해되지?
네.
음. 얘가 바로 우리가 원하는 준원의 방정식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여기 원 위에 어떤 점이든 내가 하나 딱 찍었어. 여기 찍었어. 그럼 여기서 접선을 그으면 무조건 이 두 개는 뭐 한다는 거야?
오케이.
수직한다는 거야. 괜찮습니까?
네.
네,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준원의 방정식 이렇게 한다는 거야.
줄.
알겠죠? 네. 그게 이제 두 번째 심화 개념입니다. 이게 일품인가 어디에는 책에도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이거는 우리 선생님들이 교재를 열심히 연구하시는, 교재만 열심히 연구하시는 선생님들도 얘는 다 설명을 해요. 어. 괜찮지? 네. 자, 여기까지는 기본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이제 유명한 유형을 내가 이제 두 개를 소개해 줄 건데, 여기서부터 이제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는 거지. 네.
근데 이거는 기하를 가르쳤다면 누구나 알아요. 어. 기하를 가르쳤다면 웬만하면 알아요. 누구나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기하를 가르쳤다면 당연히 무슨 선을 선생님이 그을 것 같아?
접선.
그렇죠. 무슨 선 그러면 접선밖에 더 있냐? 괜찮니? 그럼 요 접점에 무슨 좌표가 있냐? X좌표가 있을 거 아니니?
네.
예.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 접선의 X절편이지?
네.
예. 요 놈을 갖다가 엑스 원이라고 하고 요 놈을 갖다가 n이라고 하면 혹시 수원을 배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요 놈, 요 놈, 요 놈은 등비 수열을 이룬다. 이렇게 돼요.
아, 네.
예. 배웠으면. 예. 몰라, 몰라도 돼. 식을 내가 하나 가르쳐 줄 테니까. 예. 요것은 가운데 있는 놈을 제곱한 게 양 끝을 곱한 거와 같아.
음, 아, 맞다.
음, 그래서 예, 그게 등비 중항이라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그냥 얘만 알아도 돼. 이건 뭐 그게 등비 수열이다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뭐가 되냐면 요 점의 x좌표는 n분의 r제곱이야. 또 거꾸로 얘를 알아. 이게 굉장히 드문 경우인데 보통 얘를 물어봐요. 어, 요 점을 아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n이라는 놈을 구할 때 엑스 원분의 r제곱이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를 알고 있으면 굳이 이 접선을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고. 괜찮니? 네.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coughs> 꼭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네. 이거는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해. 이걸 가르쳐주고 오케이 하고 넘어가면 그건 정말 어색합니다. 왜? 왜 그런지를 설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괜찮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이게 무슨 선이라는 거니?
접, 접선.
접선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두 가지를 가르쳐 주고선 둘 중에 하나를 가르쳐 주고선 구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뭐하고 뭐?
기울기랑 접점.
기울기랑 접점. 접점.
그렇죠. 근데 여기서 뭐를 이용해야 되겠습니까?
접점.
그렇죠.
접점.
왜? 엑스 원을 가르쳐 줬거나 엑스 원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엑스 원.
그래서 요 점을 갖다가 우리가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자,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출발. 이걸 모르는 상태야. 그럼 얘는 지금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이 엑스 원 엑스, 와이 원 와이 더하기 뭐가 돼?
R
괜찮니?
네.
자, 그런데 되게 쉬워. 이 접선의 무슨 절편?
X 절편
뭐예요?
N.
N
음, n이잖아. 그러면 끝났다. x절편은 뭐가 영이야?
Y가
Y.
그렇지. 그래서 y에다가 뭘 때려박아? 어, 영을 때려박을 거야.
영.
요 x절편 x는 뭐가 돼?
영.
엑스 원분의 r제곱이잖아.
엑스 원분의 R 제곱.
얘를 n이라고 하자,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음, 네. 아, 맞네.
괜찮니?
네.
네. 끝이야.
네.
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살짝 돌아가서 이놈이 와이 원이야. 이놈이 m이야. 그럼 이것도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음, 당연히 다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야? 와이 원은
n분의 R 제곱.
m분의 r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지? 어, 이게 원의 접선에서 유명한 성질이야. 예, 괜찮습니까? 예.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사실은 이렇게 세 개만 가르쳤었거든? 근데 이게 꽤 오래됐어요. 이것도 십 년이 넘었을, 아니 거의 이십 년 된 것 같아 이제. 그래서 딱 하는데 이게 모의고사 문제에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되게 웃겨가지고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랬어. 왜냐면 이놈이 그냥 바로 답이 나오거든요. 음. 물론 얘는 이제 바로 답이 나올 수는 없지. 이거를 이렇다라고 기억하지 않으면 또는 까먹으면 계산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죠.
계산해야지. 아, 그걸 노렸을 것 같긴 한데, 자, 접선을 그릴 거예요. 여전히 접선을 그립니다. 상관없어요. 기울기가 양수, 음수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접선을 하나 그렸어요. 괜찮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 당연히 이 점도 접점, 요 점도 접점이야. 이랬을 때 얘는 일 차 방정식, 일 차 함수인데 y는 에프엑스라고 할게.
네.
음. 그럼 요 노란색 길이는 뭐가 되니? F에.
R.
R 음.
그렇지. 요 노란색 길이는 뭐가 되니?
F의 마이너스 R.
훌륭합니다. 이렇게 됐지?
네.
그럼 이거는 이 직선이 어떤 직선이든지 딱 두 개만 아니면 돼. 얘하고 얘.
음,
그럼 나올 수가 없잖아, 답이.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일정해요.
이렇게 됩니다. R 제곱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일정이라고 기억해도 돼. 이건 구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돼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돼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다는 거야.
음.
됐습니까?
네.
예. 네. 그러니까 이것도 왜 하거든요. 예. 증명을 해보자는 거지. 그러면 얘는 진짜 아무거나 증명해도 되거든요. 음. 접점을 이용해도 되고 기울기를 이용해도 되잖아. 그럴 때는 식이 하나가 나올 확률이 높은 뭐를 이용하는 게 좀 낫냐면 기울기를 이용하는 게 좀 낫다.
네.
그래서 요 접선의 방정식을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공식 쓰는 거지 뭐. 엠엑스에. 근데 이거는 주의해야 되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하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둘 다 통칭하지 않습니다. 뭐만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서 여기서 이렇게 쓸 거거든?
마이너스.
이거 할 건데
네.
플러스.
여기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되는 게 아니에요.
플러스.
플러스만 되는 거죠. 밑에 하나가 더 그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라는 거야. 이해됩니까? 음, 자, 요렇게 놓고 출발을 할 거야. 됐지? 됐지? 그러면 m이 어떤 값이든 이 식은 완전 만족을 합니다. 그러면 증명 되게 쉬워. 그럼 얘 뭐야? M, R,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자, 선생님은 최대한 친절해지게 적어보자. 이렇게 묶으면 m제곱 플러스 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F 마이너스 R. 그럼 뭐야 얘는? M 곱하기 마이너스 R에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여전히 뭘로 묶어?
I.
그럼 얘는 뭐야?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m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마이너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얘랑 얘를 지금 뭐 할 거야?
그 연립 아 예.
뭐 하고 있어?
곱해요.
아, 곱해요.
곱하고 있잖아.
네.
그럼 무슨 공식?
합차.
합차.
그렇지.
합차.
그래서 이제 나와요?
아.
아,
그 마이너스 r을 하면 r 제곱이지?
네.
루트의 제곱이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 요놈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m제곱인 거 맞아 안 맞아?
마이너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거 m제곱 지워져 안 지워져?
지워져요.
맞아요.
m제곱이 의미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다.
아, r제곱이야.
없어요.
끝.
음.
음, 그래서 여기까지 알면 어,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심화 개념, 꼭 알아야 되는 것까지 어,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 잊어버려도 된다고 했잖아요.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만약에 잊어버렸다! 그럼 이거는 막 왔다 갔다 해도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럼 가장 특수한 케이스가 뭐니?
어,
X축 평, X축 평행.
음, 그럼 얘도 얼마고 길이가?
I
어, 얘도 길이가 얼마니까?
I
어, 알제곱이 된다. 이렇게 해서 바로 맞출 수 있어요. 괜찮습니까?
네.
예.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원의 방정식의 심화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요거 정리할 시간 드릴 테니까 정리하시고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에 가서 살고 있으면 좋은데.
어.
애들 그 예린이하고 라희하고 민주하고 저번 시간에 테스트 안 봤다고 자랑한다고 하는데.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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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